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요즘 뉴스를 보니까 중고차 사기가 기승이라고 해요. 나름 꼼꼼하게 알아보고 준비한 사람들조차도 눈 뜨고 코 베일 정도로 아주 교묘하다고 하는데요. 중고 구매는 잠깐 썼다 해도 원래 가격보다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싸게 팔아야 하다 보니까 좋은 제품을 싸게 구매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언제나 사기를 당할 수 있다는 리스크가 있잖아요. 이런 노트북들도 마찬가지인데요. 중고차는 연식이라든지 주행 거리라든지 전문 딜러라든지 뭔가 딱 확인해보고 믿을 만한 게 있지만, 노트북은 언제 만들었다 이런 연식을 제외하고는 얘를 얼마나 사용했는지, 이 안에 부품이 제대로 들어있는지 없는지 뜯어보지 않으면 전문가가 아닌 이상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씩 중고 노트북 추천해주세요 라고 하는 분들이 계시지만 차라리 그 가격이면 합리적으로 성능이 좋은 가성비 노트북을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콘텐츠, 내돈내산해도 중고 노트북 가격 부럽지 않은 가성비 노트북 베스트 사입니다. 자, 가장 먼저 첫 번째, 성능도 성능이지만요, 적은 예산으로 가격이 제일 중요한 분들을 위한 노트북입니다. 베스트 원 레노버 이천이십이 년 아이디어패드 슬림 원입니다. 가격 이십구만 구천 원, CPU 라이젠 쓰리 칠삼이공 유, SSD 백오십육 기가, RAM 팔 기가 모델이에요. 요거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드렸는데요. 여전히 가격이 너무너무 좋아서 다시 또 한번 가져와봤습니다. 현 시점 가격은 가장 저렴하지만 성능은 절대 다른 노트북들 꿀리지 않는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노트북이 바로 레노버 슬림 원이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이 슬림 원이 완벽한 노트북은 절대 아닙니다만 가격만 생각하면 자연스럽게 웃음이 나오는 그런 노트북이에요. 왜 그러냐? 자, 한번 같이 볼게요. 여기에 들어간 씨피유는요, 라이젠 칠삼이공 유라는 가성비 좋은 씨피유인데요. 우리가 쓰리디 게임 같은 고사양 게임을 하지 않는 이상 일상에서 많이 하는 엑셀, 워드, 피피티 같은 사무작업, 인터넷 검색, 유튜브 시청, 넷플릭스 시청 요런 용도로는 진짜 차고 넘치는 수준입니다. 아, 심지어요, 롤 정도의 캐주얼 게임은 충분히 가능하니까 가끔씩 롤 한 판 즐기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도 좋은 노트북인 거죠. 원래 이 정도 스펙의 노트북이라면요, 적어도 사, 오십만 원 정도는 줘야 하는 그런 노트북 스펙인데 슬림 원은 이십구만 구천 원이다. 가성비가 진짜 미쳐도 단단히 미쳤습니다. 급하게 노트북 필요한 분들 다른 거 볼 필요 없이 그냥 슬림 원 사면 되는데요. 가격이 워낙 저렴하다 보니까 구매하는데 부담이 적고 쿠팡 로켓 배송으로 바로 다음날 받을 수 있으니까 진짜 이거보다 더 좋은 선택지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년에 출시된다는 인텔 십사 세대를 기다리고 있는데, 아 그래도 윈도우 노트북 하나 필요한데 아 어쩌지 좀 기다릴까 말까 하시는 분들 그냥 슬림 원 사면 되는 거겠죠. 쓰다가 중고로 팔아도 처음부터 가격이 저렴했기 때문에 가격이 엄청 떨어지기도 어렵고요. 그냥 중고로 안 팔아도 출혈이 상대적으로는 적잖아요. 하지만 처음 결론에서 말했듯이 완벽하게 만족스럽진 않습니다. 절대 그런 노트북은 아니에요. 가성비도 가성비지만 정말 상품성이 좋아야 돼 라고 하는 분들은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저렴한 만큼 군데군데 조금씩 싼티나는 느낌이 있긴 하지만, 그런데 가격이 얼마죠? 이십구만 구천 원?
삼십만 원에서 딱 천 원 뺀 가격. 요즘 출시되는 태블릿보다도 훨씬 더 저렴한 가격이잖아요. 이러니까 자꾸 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가장 부담 없이 노트북 구매가 필요한 분들에겐 무조건 슬림 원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베스트 투입니다. 레노버 이천이십삼 년 아이디어패드 슬림, 이번엔 원 아니고요, 파이브고요. 그냥 파이브 아니고 라이트입니다. 가격 칠십만 원이고요. CPU 라이젠 파이브 칠오삼공 유, SSD 백십이 기가, RAM 십육 기가, 무게 고작 일 점 일칠 킬로그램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가벼운 노트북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그램부터 떠올릴 거예요. 그만큼 가벼운 노트북의 대명사가 되는데요. 저도 그램을 사용하고 있는 중이지만 진짜 그램만한 노트북이 없더라고요. 갤럭시 프로 아무리 가볍다고 해도 그램, 얘의 그 무게감, 얘의 상품성을 따라올래야 따라할 수가 없습니다. 아, 물론 성능만 보면 뭐 갤럭시북이 더 좋을 수도 있지만요. 아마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 그램이 좋은 건 다들 아실 건데, 그런데 우리가 그램을 항상 고려하지만 wishlist에 넣어놓지만 결국 사지 못하는 이유 뭐죠? 맞습니다. 그램의 정말 가벼운 무게에 반해 절대 가볍지 않은 가격. 지금 연말 할인 시즌이라 가격 할인이 많이 들어가 있다고 하지만 여전히 부담스러운 가격이 맞아요. 하지만 이 슬림 파이브 라이트는요, 그램과 비슷한 무게인데 가격은 무려 반가. 진짜 가성비가 미쳤죠. 우리가 노트북을 구매할 때 다양한 포인트를 두면서 나는 디스플레이가 중요해, 나는 무게가 중요해, 나는 성능이 중요해. 하지만 결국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고려하는 건 역시나 무게인 것 같더라고요. 왜? 아, 노트북이니까 휴대하고 들고 다녀야 하잖아요. 노트북 사놓고 항상 책상 위에 놓고 다니면 그게 뭐야? 그냥 데스크탑이지. 요즘 일반적인 사무용 노트북들이 보통 일 점 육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남성분들에겐 솔직히 크게 부담되는 무게가 아니지만요, 여성분들에겐 조금 무거울 수도 있고 남성분들 역시 하루 종일 들고 다니기엔 솔직히 좀 벅찬 무게가 맞아요. 그런데 얘는 일 점 일칠 킬로그램. 이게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요, 편의점 가서 그냥 오백 밀리리터짜리 생수통 두 개 한번 딱 들어보세요. 고무게랑 거의 비슷합니다. 아무리 연약해도 요 물통 두 개, 이걸 무겁다고 하진 않잖아요. 한 손으로 들고 다녀도 버겁지 않은 그 정도로 가벼운 무게고요. 크기는 십사 인치인데 개인적으로 가장 휴대하기 편한 노트북은 십사 인치 노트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실제로 노트북도 십사 인치가 한 세 대나 돼요. 십오 인치, 십육 인치 좋지만 언제나 손에 착 감기는 건 십사 인치. 아우, 완소. 십삼 인치도 정말 가볍지만 아, 요즘 노트북들이 워낙 화면이 커지고 얇아지고 가벼워지다 보니까 십삼 인치 아, 너무 작아서 좀 답답하더라고요. 십오 인치 이상은 화면이 커서 참 좋지만 그램이 아닌 이상 휴대하기 좀 부담스러운 사이즈거든요. 그런데 십오 인치는 그 중간에 있어서 크기, 휴대성 모두 다 챙기다 보니까 백팩이든 에코백이든 어디든지 들고 다녀도 부담이 없다는 그런 중간지대에 있는 좋은 밸런스의 사이즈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 노트북 무게만 가벼운 게 아니라 가격만 저렴한 게 아니라 심지어 성능까지 좋습니다. 씨피유가 칠오삼공 유가 들어가 있는데요. 앞서 소개했던 슬림 원보다 한 단계 더 좋은 씨피유입니다. 이 에이엠디의 씨피유는 잠깐만 설명드리면 오천 번대, 육천 번대, 칠천 번대 이런 식으로 오, 육, 칠 점점점 위로 갈수록 최신 씨피유다 라고 보면 되는데요. 칠천 번대 그럼 완전 최신 씨피유인 거예요. 그런데 이 칠오삼공 유는요, 말만 업그레이드지 지난 세대와 별반 다를 게 없다, 그냥 역그레이드에 가깝지 않냐 라는 비판도 있긴 하거든요. 아, 그렇지만 뒤로 간 건 아니잖아요. 어쨌든 성능 향상이 그렇게 많진 않았지만 조금 제가 실제로 써보니까요, 일상에서 많이 사용하는 사무작업 프로그램들 다 잘 돌아가고요, 롤, 피파 같은 캐주얼 게임도 해봤는데 클릭이나 키가 씹히거나 이런 거 전혀 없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장 많이들 구매하는 이천이십삼 년 그램과 비교하면 성능 차이가 얼마나 날까요? 아무래도 그램과 선택지가 나란히 있다 보니까 그램과 비교해보면 아하, 그램이 역시나 조금 좋긴 좋네요. 그런데 정말 조금, 전체적인 스코어 차이가 오 점 정도로 십 퍼센트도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야, 무게도 그램처럼 가볍고 성능도 큰 차이 없는데 가격이 오십만 원 이상 차이가 나네? 그러면은 가성비를 추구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슬림 파이브 라이트가 좋은 선택지가 되는 거겠죠? 가벼운 노트북 찾는 분들 강추드립니다. 자, 다음 베스트 쓰리입니다. 엠에스아이 스워드 지에프 칠십육 모델입니다. 가격 백이십팔만 구천 원, CPU 인텔 아이 세븐, 오, 아이 세븐이네요. 일삼육이공 에이치, SSD 백십이 기가, RAM 십육 기가, GPU RTX 사공육공, 티지피 백오 와트입니다. 요즘 백만 원 초반에서 가성비 좋은 게이밍 노트북들이 정말 정말 많아졌어요. 댓글로도 리뷰머신님 요게 좋나요? 저게 좋나요? 이런 식으로 비교해서 물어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오늘 딱 결론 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 시점 백만 원 초반대 최고 가성비 게임노트북은 지에프 칠십육입니다. 야, 너 딱 걸렸어. 너, 너, 너 지난주 영상 내가 방금 전에 보았거든? 너 빅터스가 최고라면서, 어? 그, 맞습니다. 빅터스가 진짜 좋긴 해요. 근데 지에프 칠십육이랑 아예 포지션이 달라. 차이가 나는 게 엄청나게 큰 차이가 나는 게 있어. 뭐냐? 바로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스플레이 크기가 아무래도 빅터스는 십오 인치, 조금 비싸고 조금 큰 빅터스는 십육 인치인데 얘는 얼마예요? 지에프 칠십육 어디 보자. 십칠 인치네요. 아무리 그래픽카드가 좋고 씨피유가 좋아도 우리가 게임할 때 뭘 보고 하죠? 뭐 CPU 뜯어서 보면서 하나요? 우리가 가장 많이 보는 건 역시 디스플레이잖아요. 그런데 얘가 작으면 잘 보이지도 않고 답답해서 목이 점점 앞으로 나오고 거북목이 되고 얼마나 답답합니까? 그런데 지에프 칠십육 십칠 인치, 아, 시원시원합니다. 외장 모니터 아니 뭘 굳이 연결해야 그냥 요거 이렇게 십칠 인치 딱 대고 얼굴 앞에 갖다 대면 그게 외장 모니터지. 심지어 주사율도 백사십사 헤르츠니까 뭐 알피지 게임, 쓰리디 게임, 에프피에스 게임 등등등 이 캐릭터들이 걸어가는 게 마치 무빙워크에서 걸어가는 것처럼, 무빙워크에서 걸어가면 어떤 느낌이에요? 뭔가 굉장히 빠르고 스무스하고 부드럽죠. 그런 끊임없는 동작이 연결되면서 몰입감까지 더해진다는 거, 화면도 십칠 인치니까 엄청 크다는 거 좋다. 그 다음 중요한 것도 있죠. 맞습니다. 뭘까요? 게임튜브에서 가장 중요한 거? 역시나 그래픽카드겠죠. 이 게임 안에서 구현되는 이미지를 그래픽카드에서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 그래픽카드가 좋으면 좋을수록 더 높은 화질, 더 끊김없는 플레이가 가능해요. 여기에 들어간 사공육공은요 정말 수도 없이 말했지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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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사공오공도 좋은데 사공육공이 진짜 밸런스가 미쳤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래픽카드 얘기할 때 항상 빠지지 않는 거 있죠? 뭐죠? 어떤 점수? 그렇습니다. 티지피 점수. 사실 점수라는 표현이 뭐 맞는 건 아닌데 어쨌든 티지피의 와트, 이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 기본 백 와트 이상은 가야 한다 라고 말을 했었잖아요. 그런데 사실 제가 뭐 티지피 사십오 와트부터 백사십 와트까지 사공오공, 육공 다 써봤는데요.
이 사천 번대부터는 사실 티지피가 뭐 크게 삼천 번대만큼은 중요하잖아요. 중요하긴 하지만 삼천 번대만큼은 아니더라고요. 워낙 사천 번대 성능이 좋아져서. 아, 그런데요, 사십오 와트짜리 사천 번대 그래픽 카드로도 사펑 플레이 봤었을 때 한 백이십 프레임까지 방어가 되더라고요. 그럼 지금 아무리 중요하지 않다고 했지만 어쨌든 백오 와트 정도의 티지피를 가진 지에프 칠십육은요, 얼마나 좋겠어요. 사십오 와트도 백이십 프레임 방어가 되는데 이해되시겠죠? 엄청나게 부드러운 동시에 고화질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한 겁니다. 뭐 고사양이라면 스팀 게임부터 콜 오브 모던 쓰리, 뭐 용과 같이 세븐 외전 같은 최신 게임들 다 무난하게 플레이가 가능한 거겠죠. 아, 물론 뭐 더 고해상도로 가게 된다면 조금 다른 얘기가 될 수 있지만 지금 이 엠에스아이가 가진 기본 해상도에서는 아무 문제 없다. 권장사양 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 아, 근데요, 엠에스아이가 이렇게 노트북 잘 만들지만 야 근데 엠에스아이? 그거 뭐 처음 들어보는데? 이런 분들도 많아요. 왜냐? 이게 그 노트북을 너무 잘 만들긴 하지만 너무 게임 덕후라서 그래. 근데 오히려 좋아. 왜냐? 이 게이밍 노트북의 단점이라고도 할 수 있는 발열 관리, 소음과 성능 밸런스, 이걸 너무너무 잘 잡거든요. 마치 게임밖에 모르는 바보 느낌이랄까. 게임트북은요, 사무용 노트북과 다르게 그래픽카드까지 들어가면서 이 안에서 엄청난 열을 방출합니다. 이게 보통 열이 아니라 손을 대보면 오! 야 손이 너무 뜨거워서 못 대고 있겠는데? 이 수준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막 열이 발생하다 보면 노트북 성능 자체가 저하될 수 있기 때문에 얘를 최대한 빠르게 팬을 통해서 혹은 요런 예, 방열판이라고 하나요? 요런 식으로 열을 빼주는 애를 통해서 열을 최대한 밖으로 내보내주는데, 이게 좁은 공간에서 바람 막 불면 어때요? 소음이 커지죠? 데스크탑이랑 비교하면 엄청 작은 공간이죠? 그러니까 발열 관리는 해야 되는데 소음 관리도 해야 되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걸 얼마나 잘 처리하냐에 따라서 노트북의 성능도 퀄리티도 좌우되는데 지에프 칠십육은요, 히트 파이프와 쿨링 팬을 이용해서 열을 빠르게 식혀준 동시에 소음도 크지 않아. 발열 관리가 잘 되는데 소음이 나쁘지 않은 걸? 이라는 평을 항상 받아왔어요. 이렇게 게이밍 노트북에 필요한 게 뭔지 딱 알아주고 처리를 잘 해주는 게 엠에스아이의 장점인데 그게 지에프 칠십육에도 잘 녹아 들어간 것 같습니다. 뭐 비록 사무용 노트북에서는 이런 엠에스아이 모던 밖에는 보여줄 게 없지만 말이죠. 개인적으로 엠에스아이 브랜드 좋아하는데 사무용 노트북도 좀 제대로 된 거 하나 만들어주면 얼마나 좋을까 싶어요. 백만 원 초반대 가성비 게임노트북 찾는 분이라면 지에프 칠십육 강추드립니다. 자, 대망의 마지막 베스트 사입니다. 아, 이 노트북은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고대하고 갈망하고 원했던 그 노트북입니다. 드디어 가져왔어요. 오랜만에 소개합니다. 애플 이천이십이 년 맥북 에어 십삼 인치 엠 투 모델입니다. 가격 백삼십팔만 삼천 원, CPU 엠 투 에잇 코어, SSD 이백오십육 기가, RAM 팔 기가, 그래픽 엠 투 에잇 코어, 내장 그래픽, 무게 일 점 이육 킬로그램입니다. 맥북 에어? 그것도 이천이십이 년 맞습니다. 잘못 들은 거 아니에요? 이제 수능이 끝났습니다. 아, 수험생 여러분들 진짜 대단히 정말로 엄청나게 고생 많으셨습니다. 근데 이제 끝이 아니죠? 이제 예비 신입생에 대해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예비 신입생분들이 가장 사고 싶은 노트북이 뭔지 한번 찾아보니까 역시나 맥북이더라고요. 솔직히 맥북 좋은 거 요즘 사람 다 압니다. 그런데 구매하기 전 고민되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뭐냐? 제가 윈도우밖에 안 써봤는데 많이 다른가요? 아, 그리고 들어보니까 맥에서는 안 되는 게 너무 많다던데 결국 맥에다가 윈도우 깔고 쓴다던데 제가 써도 괜찮을까요? 자, 결론 <laughs> 말씀드립니다. 걱정할 거 없어요. 그냥 쓰시면 됩니다.
아이 뭐 우리가 쓰는 기계가 그냥 다 거기서 거기죠. 이거 하나 산다고 해서 인생이 망하거나 인생이 막 성공하거나 뭐 그런 거 아닙니다. 다 똑같습니다. 아, 우리가 대학교에 가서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될 한글, 워드, 엑셀, 피피티 이런 프로그램들 모두 다 아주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과제할 때 문제 없겠죠. 그리고 맥 하면 항상 나오는 얘기가 공인인증서, 아 그 한국 특, 뭐 액티브엑스 깔라, 공인인증서 하려면 뭐 이것저것 다 깔아야 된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요즘은 금융인증서라고 해서요, 별도의 인증서 설치 안 해도 돼요. 윈도우든 맥이든 모두 사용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심지어 포토샵이나 프리미어 프로처럼 고사양 프로그램들 동일한 가격대에 윈도우 노트북에서 안 돌아가는 것들도 맥에선 엄청나게 빠르게 돌아가요. 그리고 맥북 하면 빠질 수 없는 장점 뭐죠? 맞습니다. 바로 디스플레이요. 일러스트, 그래픽 디자이너분들이 왜 맥북을 쓰고 있을까요? 디스플레이가 남다르니까. 엄청나게 선명하면서도 정확한 색감을 보여주니까. 그래서 입문기업이라면 뭐 사실 구매해도 좋고 아니어도 괜찮지만 디자인 전공, 디자인을 공부하실 분들이라면 맥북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공부 안 할 때는 이걸로 넷플릭스 보고 뭐 유튜브 보면 딱이겠죠. 현재 윈도우에서 디스플레이가 좋은 노트북 찾아보면요, 제일 저렴한 게 한 백만 원 정도 됩니다. 제가 이 제품도 써봤는데 디스플레이가 진짜 좋긴 하거든요. 그런데 솔직히 이거 살 바에는 돈 조금만 더 보태면 성능 훨씬 좋고 디스플레이 더 좋은 맥북 에어가 있으니까 맥북 사볼까 싶은 분들은 그냥 맥북 사시면 됩니다. 맥북 에어는 결국 맥북을 사서 써봐야 낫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맥북 에어를 제가 추천드린 이유, 어, 시점이 너무 좋아졌어요. 최근에 엠쓰리가 나오면서 가격이 더 떨어졌는데 원래 백육십만 원 하던 맥북 에어를 쿠팡에서 백삼십팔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뭐 백삼십팔만 원 절대 저렴한 금액은 아니지만요, 모든 면을 고려했었을 때 맥북 에어? 어? 야 이거 이 정도 가격이면 엄청 싼 거 아니야? 맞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내년 신학기 행사를 하게 되면 맥북 가격이 더 떨어지지 않을까 기다리고 있는 분들, 아, 물론 그때가 되면 조금 더 할인이 들어갈 수 있지만 이미 할인이 많이 들어간 상태라 가격 차이가 크지 않을 거고요. 아니 조금이라도 일찍 사서 직접 만져보고 적응하면 학교 가서 훨씬 수월하게 쓰겠죠. 혹시나 맥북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맥북 윈도우 비교 영상 이런 거 많이 찍어놨으니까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렇게 현시점 가성비 가장 끝내준 노트북 네 가지를 소개해드려봤습니다. 마침 지금 할인도 많이 하고 있어서 정말 합리적인 가격을 넘어서 말도 안 되게 저렴해지고 있으니까 가성비 노트북이 필요했던 분들은 가격이 바뀌기 전에, 가격이 올라가기 전에, 품절되기 전에 서둘러서 구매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노트북에 관해서 추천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의 노트북 사용 목적과 여러분의 최대 예산, 최대 예산에 맞는 노트북을 구매해야 오랫동안 잘 쓸 수 있어요. 요거 중요합니다. 최대 예산과 사용 목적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가장 빠른 시일 내에 좋은 노트북 찾아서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